야생 아이리스 루이스 굴릭 내 고통의 끝에는 문이 있었다. 내 말을 들어보아, 내 기억으론 당신이 죽음이라고 부르는 문이야. 머리 위 소음들, 소나무 가지 흔들리는 소리, 그러다 갑자기 정적. 희미한 햇살이 메마른 땅을 비췄지. 의식이 있는 채로 깜깜한 땅속에 묻힌다는 것은. 끔찍한 거야. 그러다 끝났어. 당신이 두려워하는 것, 영혼이 되고 말을 할수 없게 되는 것들이 갑자기 끝나버렸지. 굳은 땅이 살짝 휘어지면서, 그리곤 새들이 관목 아래로 휙 돌진했어. 당신은 저 세상에서 온 통로를 기억 못하지. 내가 당신에게 말해줄게. 난 다시 말할 수 있어. 어떻게 무의식 상태에서 돌아와 내 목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는지. 어떻게 내 삶의 중심을 되찾았는지. 커다란 분수, 푸른 바다, 검푸른 그림자 같은 내 삶의 중심을 어떻게 되찾았는지. 작년에 노벨 문학상을 받은 루이스 굴리의 시입니다. 시가 좀 어려워서 내용을 살짝 풀어서 전해드렸어요. 제목은 The Wild Iris, 야생 아이리스입니다. 야생에서 사는 아이리스가 땅 속에서 죽은 줄 알았는데 싹이 났나 봐요. 깜깜한 땅 속에 있다고 생각했는데 다시 전에 보이던 커다란 분수가 보여서 아, 내 고통의 끝에는 문이 있었구나. 죽음의 끝까지 가보고 나서야 알았다고 합니다. 그러니 이제 난 죽었구나. 구미호뎐에 나오는 그 삼도천을 따라가게 되더라도 어디서 산신이 나타나 삼도천 문지기한테 무릎을 꿇을지 모르니 의기소침 이딴 건 저기 화성으로 휙 던져 버리라고 막막하다 이딴 말은 아예 삭제시켜 휴지통으로 보내 버리라고 루이스 글루이기 마음이 죽은 사람들에게 주는 메시지가 바로 야생 아이리스입니다. 너도 다시 살아날 수 있어. 내 얘기 좀 들어봐. 내가 말해줄게. 고단한 삶의 끝자락에 출구가 있다는 걸 아주 열심히 알려주는 시죠. 마이그미로 만나는 2021년 첫 인사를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도저히 해 바뀌면 하던 대로 할 수가 없었습니다. 완전 스토킹 수준인 코로나19 때문이죠. 코로나19, 코비드19가 작년 1년 내내 우리 입을 마스크로 막아버리더니만 새해 인사까지도 이렇게 막아버리는구나 싶어서 죽었다 살아오고 나서 쓴 시로 퓰리처상을 받고 작년엔 노벨문학상까지 받은 루이스 글릭의 시로 대신했습니다. 루이스 글릭. 그녀가 궁금하시죠? 1943년생 어제까지는 77살이었고, 오늘부터 78살인 미국 시인입니다. 생일이 4월 20일, 양자리와 황소자리가 바톤 터치를 하는 주간에 태어난 걸로 봐서 두려움 없는 도전, 누가 뭐래도 끄덕하지 않는 황소고집과 끈기가 있을 거라고 하네요. 뉴욕에서 태어난 미국인이지만 유대계 이민자입니다. 그래서 이름은 루이스, 미국식으로 읽고 성은 글릭, 독일어식으로 읽습니다. 우리나라에 나와 있는 번역 시집이 단한건도 없을 정도로 낯선 시인이지만 미국에서는 전미 비평가상 퓰리처상을 수상한 행복한 시인입니다. 퓰리처상을 받은 시가 바로 조금 전에 새첫 인사로 읽어드린 야생 아이리스였는데요. 이시 역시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시집으로 만나볼 수 없는 시입니다. 하지만 이제 곧 나오겠죠. 어제는 없었지만 오늘 생각해서 내일은. 있게 할수 있는 게 세월이니까요. 우리에게도 작년엔 없었지만 올해 생각해서 내년엔 가질 수 있는 것들이 있다면 좋겠어요. 뭐, 예를 들어, 남자, 여자, 테슬라. 이건 각자 상상하시는 걸로 하고요. 다시 루이스 글리에게 이야기로 돌아갑니다. 노벨상 중에서도 특히 문학상은 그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주목하는 지점, 그리고 관심을 콕 집어내서 보여준 작가에게 주어집니다. 보면 좀 그렇지 않나요? 근데 올해, 아니죠. 하루 차이로 작년이 되어버린 2020년은 코로나 때문에 전 세계, 전 지구인이 죽음과 삶, 천국과 지옥 경계에 서서 왼쪽에는 죽음, 오른쪽에는 삶, 왼쪽에는 지옥, 오른쪽에는 천국을 보면서 아슬아슬 조마조마 살아왔잖아요. 이분 마스크로 봉쇄를 한채 말이죠. 그렇다면 루이스 글릭이 그걸 콕 집어서 보여줬다는 건데요. 그녀는 그걸 어찌 미리 알았을까요? 궁금하면 찾아봐야죠. 뭔가 궁금하면 마이 금입니다. 루이스 글릭. 음, 그녀는 인생 자체가 삶과 죽음, 천국과 지옥 사이. 거기가 내 집이다. 이런 인생이었다고 합니다. 유치원에 다닐 나이에 이미 윌리엄 블레이크가 지은 시를 읽고, 셰익스피어 희곡을 읽을 정도로 남달랐고, 10대에 자기가 직접 쓴 작품을 들고 출판사를 찾아갈 정도로 두려움 없는 도전과 끈기를 지닌 여인이었지만, 극심한 거식증에 신경성 식욕부진을 앓다가 고등학교를 다니다 말았고요. 이후 7년이라는 긴 세월을 상담과 치료로만 보냈습니다. 근데 이렇게 말했대요. 내 인생의 가장 위대한 경험 중 하나였다. 오 마이 갓. 오 마이 갓. 한번 더. 언젠가는 내가 죽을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내가 죽고 싶지 않다는 사실도 더욱 분명하고 강렬하게 알고 있었다. 정말 오 마이 갓입니다. 왜 하필 나한테 이렇게 너덜너덜한 인생을 줬느냐고 하늘에 대고 사대질을 해도 하늘이 그야말로 폴더로 허리를 굽히면서 사과를 해야 할것 같은 인생이었는데 정말로 위대한 경험이었다라고 했다니요. 살면서 이런 사람들을 보고 그런 사람들의 공통점을 하나 발견했는데요. 이런 사람들은 결코 쪼그라들지 않더라, 쪼그라드는 법이 없더라 하는 겁니다. 벽에다 내. 딱 꽂혀도, 바스러져도 어찌어찌 맞춰서는 툴툴 털고 일어서는 거죠. 어쩌면, 어쩌면 우리가 부러워해야 하는 것은 건물주가 아니라 이런 결코 죽지 않고 살아난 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루이스 글릭, 그녀는 아직도 투병 중일 겁니다. 남편도 먼저 떠나보냈고요. 이렇게 인생이 나쁜 걸 물어다 줄 때마다 이건 또 뭐래? 그녀는 궁금해하면서 고대 신화를 뒤져가며 답을 찾고 자연을 들여다보며 답을 찾아다녔습니다. 그 답들은 그녀의 시집 안에 다 모아놨고요. 2004년으로 거슬러가 보면 뉴욕에서 일어났던 9.11 사태를 그리스 신화로 분석해서 육부작 시를 발표했습니다. 죽음 직전까지 갔던 경험으로 야생 아이리스를 써서 필리처상을 받았고요. 죽음의 끝에 문이 있더라. 그녀가 야생 아이리스에서 귀뜸해 준첫 문장. 결코 오다 가다 그냥 얻어 걸린 문장. 불로소득 이런 쉬운 문장이 아니었던 겁니다. 그래서 코로나를 다 알고 통과한 2021년 새해 첫날 덕담으로 삼아 봅니다. 죽음의 끝에 문이 있더라. 여기서 수수께끼 하나 내드릴까요? 야생에 아이리스만 하나 달랑 있는 게 아닐 텐데요. 왜 루이스 글릭은 아이리스에게 이렇게 마음을 줬을까요? 아이리스가 그리스어로 이루이스에서 나온 말인데, 이루이스 뜻이 연결. 그래서 하늘과 땅을 연결해주는 무지개가 아이리스의 뜻. 꽃말은 비 내린 뒤 무지개처럼 반갑다. 기쁜 소식 글리익이 좋아하는 신화에서는 여신 이루이스가 바로 아이리스로 신들의 전령사 신부름꾼으로 나오죠. 그래서 루이스 글리익이 마음을 줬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늘과 땅을 잇는 무지개를 탐하면서 그런데 아이리스가 뿌리줄기로 번식하거든요. 여름에 흙에서 뿌리줄기를 조심조심 파내서 흙 돌멩이 털어내고 씻은 다음 잘 말려서 다시 심죠. 그 죽었다 살아나는 모습을 글리기 봤을 겁니다. 그녀에게는 자연을 들여다보는 눈이 있었다고 하니 아이리스 뿌리 줄기를 옮겨 심다가 얻은 시인지도 모르죠. 아니면 콩풍뎅이 때문인지도 몰라요. 이름은 엄청 귀여운 콩풍뎅이가 아이리스 꽃잎만 보면 아주 그냥 옴팡지게. 먹어치운다고 합니다. 아이리스가 꽃을 피우기가 무섭게 먹어치운다죠. 꽃 필날 없는 인생을 살아가는 이들에게는 눈에 쏙 들어올 꽃이 바로 아이리스인 겁니다. 그러고 보면 아름다운 꽃에는 해충도 많고 병에도 많더라고요. 아이리스가 아름다우니 해충도 많고 병에도 많아서 아이리스야말로 죽음과 삶의 경계에서 꽃을 피우는 거죠. 이 중에서 루이스 굴릭이 야생에서 아이리스에게 마음을 준 이유? 루이스 굴릭 그녀만이 알겠죠. 하지만 여러분과 저 그리고 그녀의 시를 읽은 우리 가슴은 알고 있으리라 생각해 봅니다. 그녀가 왜내 고통 끝에는 문이 있었다라고 했는지. 그러니. 어디 한번 두고 보자고요. 올해 그 문이 열리는지 안 열리는지요. 그래서 한번더 들려드립니다. 루이스 글릭의 야생 아이리스. The Wild Iris poem by Louise Glück. At the end of my suffering. There was a door. Hear me out. That which you call death, I remember. Overhead, noises, branches of the pine shifting. Then, nothing. The weak sun flickered over the dry surface. It is terrible to survive as consciousness buried in the dark earth. Then, it was over. That which you fear being a soul and unable to speak, ending abruptly, the stuff of bending a little, and what I took to be birds dawdling in low shrubs. You who do not remember passage from the other world, I tell you, I could speak again. Whatever returns, from oblivion returns to find a voice. From the center of my life came a great fountain, deep blue shadows on azure seawater. The end. 문이 <laughs> <laughs> 정말 정말 문이 열리네요. <laughs> <다행입니다>. <laughs>